처음에 대본을 보고 대사가 없으면 편할 줄 알았는데 좀 제일 어렵더라고요. 그 부분이 이제 캐릭터를 표현함에 있어서 되게 한정되다 보니까 이거는 정답은 감독님밖에 없다 <laughs> 생각을 해서 제가 첫 촬영 하기 전날에도 아, 감독님 안 되겠다. 너무 첫 촬영이니까 이제 긴장도 되고 이래서 밤에 감독님 불러냈어요. <laughs> 제가 불러내서 카페에서 한 2시간 동안 얘기를 하면서 도대체 도일이 뭐냐, 어떤 생각으로 이 행동을 하고 어떤 캐릭터냐 이런 거를 질문을 했는데, 그러니까 빈틈이 없으세요, 감독님이. 왜냐면은 영화에 나오지 않는 부분까지도 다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이게 제 질문이 막힘이 없으니까 도움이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. 그런 데서 도움 많이 받고 씬 표현할 때도 그렇게 많이 도움 주셔서 촬영했습니다. 밀폐된 공간에서 할 때 가장 유의해야 될 게 안전이었는데, 왜냐면 주위에 이제 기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부딪히기 쉬우니까. 근데 그런 데 있어서 감독님이 워낙에 안전에 있어서 진짜 철저하게 배우들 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런 점이 도움이 많이 됐고, 또 액션할 때 정확하게 디렉팅을 해주시면서 우리가 막 계산을 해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액션을 하지 않고 그 본능적으로 현장에서 임하게끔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걸 강조를 많이 하셨고, 그래서 저도 그게 되게 많이 도움이 돼서 저 감독님 믿고 해서 좀 뭔가 수월하게 진행된 면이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 네. 저는 대본을 보고 굉장히 파격적이어서 아, 이거가 과연 어떻게 매력적으로 그려질까 하면서 기대가 많이 됐고, 그 감독님 처음 만나서 미팅을 할 때 거기에 대한 정답을 마찬가지로 너무 명확하게 해주셔서 아, 그러면은 정말 잘 찍어봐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.